믿지 못할 일이 일어났습니다. 전 세계의 석학들이 해결하지 못한 문제를 지도에서 잘 보이지도 않는 나라가 기적을 이뤄낸 건데요. 불모지 사막에는 농장이 들어설 수 없다며 전문가들도 포기한 문제를 사우디 왕세자가 나서 동양의 아주 작은 나라에 맡겼는데 이 나라가 누구도 거들떠보지 않던 한국이라고 합니다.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진 걸까요? 그럼 사우디와 한국의 비밀스러운 이야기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자리프 알 라시드라고 합니다. 사우디 농업기술개발청에서 연구요원으로 근무하고 있습니다. 매일 이른 아침에 일어나 일터로 향하며 광활하고 도전적인 사막에서 농부들을 돕기 위한 새로운 방법들을 찾기 위해 정성을 다했습니다. 저에게 제 직업은 매우 소중하며 조국을 위해 일하는 것에 큰 자부심을 느꼈습니다. 사우디아라비아에서 자라면서 우리나라의 강함은 석유와 가스에서 나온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 덕분에 전통적인 방식이 어떠한 도전도 견뎌낼 수 있다고 믿는 자신감이 생겼습니다. 하지만 마음 한켠에서는 세상으로부터 배울 점이 더 많지 않을까 하는 의문이 가끔 스며들었습니다. 어느 평범한 아침, 제 상사인 아미르 하산 총림께서 제게 호출하시어 사무실로 오라고 하셨습니다. 총림 얼굴에 심각한 표정이 떠올라 무언가 중요한 이야기가 시작될 것임을 예감했습니다. 총림께서는 우리에게 새로운 과제가 주어졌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바로 한국의 스마트팜 기술을 연구하는 일이었습니다. 저는 약간의 머뭇거림을 느꼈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한국이 전자제품과 휴대폰으로만 유명하다고 생각해왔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멀리 있는 나라의 기술을 우리 농사에 적용한다는 아이디어는 다소 낯설고 불필요하게 느껴졌습니다. 그러나 총림께서 다른 여러 나라에서 이미 이 기술을 이용해 어려운 조건에서도 식량을 재배하고 있다고 설명해 주시자 저의 의무감과 조국에 대한 충성심에도 불구하고 의심을 떨칠 수 없었습니다. 다시 제 책상으로 걸어가면서 머릿속에는 여러 상반된 생각들이 소용돌이쳤습니다. 한편으로는 사우디아라비아의 전통과 성취에 대해 자부심을 느꼈고 다른 한편으로는 멀리 떨어진 한국의 새로운 아이디어에 대해 조그마한 호기심이 피어올랐습니다. 어릴 적 어른들이 우리나라의 과거 성공과 우리 모두의 땀과 노력의 가치를 이야기하던 날들이 떠올랐습니다. 그 기억들은 저를 강인하고 자신감 있게 만들었지만 이번 과제는 지금까지 믿어왔던 모든 것을 의심하게 만드는 도전이었습니다. 바쁜 사무실을 둘러보니 동료들의 얼굴에는 진지함이 묻어났습니다. 어떤 이들은 이번 프로젝트에 대해 흥분된 표정을 짓고 있었고 저처럼 조심스럽고 불안해하는 이들도 있었습니다. 어쩌면 제가 너무 한결같은 생각에 머물러 있는 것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혹시 소중한 무언가를 배울 기회를 놓치고 있는 건 아닐까 하는 고민도 피어올랐습니다. 마음이 두근거리며 멀리 있는 한국이라는 나라를 상상해 보았습니다. 그곳은 첨단 기술과 현대적인 아이디어로 가득 찬 곳, 사막의 제 경험과는 전혀 다른 세계였습니다. 익숙한 것을 뒤로하고 새로운 것을 받아들이는 생각에 불안감이 밀려왔지만 그와 동시에 작은 호기심의 불씨가 서서히 피어오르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번 과제에 대해 비록 마지못한 마음이 있었지만 열린 마음으로 접근하기로 결심했습니다. 비록 한국의 모든 아이디어에 동의하지는 않더라도 그들의 방법을 주의 깊게 관찰하고 경청하며 이해해보려 노력했습니다. 그리고 언젠가는 그들의 방법 중 일부가 우리 농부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길이 있지 않을까 하는 기대를 품었습니다. 그 순간 제게는 이제 막 시작된 여정이 있었으며 이 여정이 세상과 제 조국을 바라보는 시각을 영원히 바꿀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는 우리가 한국으로 떠난다는 소식을 들은 날을 기억합니다. 짐을 싸면서 설렘과 긴장이 뒤섞인 기분을 느꼈습니다. 머릿속에는 멀리 떨어진 낯선 풍경과 소리, 사람들로 가득한 한반도의 모습이 떠올랐습니다. 비행기가 구름 위를 높이 날아오를 때 창밖으로 펼쳐진 끝없는 푸른 하늘을 바라보며 한국이 어떨지, 그리고 우리 농장에 도움이 될 만한 무언가를 찾을 수 있을지 궁금해했습니다. 인천국제공항에 도착했을 때는 마치 새로운 세상에 발을 들인 듯한 느낌이었습니다. 공항은 깨끗하고 체계적이었으며 한글과 영어로 된 표지판들이 곳곳에 있었습니다. 분주한 통로를 지나며 작은 기대감이 솟구쳤습니다. 눈길을 돌릴 때마다 친절한 미소를 지은 사람들을 보았고 현대적인 공항 디자인은 마치 무한한 가능성의 공간에 들어온 듯한 기분을 느끼게 해주었습니다. 그때 저는 여기서 배울 것이 내가 상상했던 것보다 훨씬 많을지도 모른다라고 생각했습니다. 조금 후 저는 한국농촌진흥청의 활기찬 연구요원인 김민재 씨를 만났습니다. 김민재 씨는 따뜻한 미소와 함께 손을 내밀며 저를 반갑게 맞이해 주셨습니다. 함께 걸으며 김민재 씨는 한국이 그동안 많은 어려움을 겪으면서도 스마트팜 기술을 개발하기 위해 얼마나 노력했는지 설명해 주셨습니다. 서울의 현대적인 빌딩들과 혁신적인 시스템들을 보며 마치 미래 영화의 한 장면에 들어온 듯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의 설명은 간단하고 명확했으며 에너지 넘쳐서 멀리 떨어진 고국에서 온 제가 이해하기 쉽게 해주었습니다. 첫 방문지는 첨단 시스템으로 작물을 재배하는 연구센터였습니다. 온실 가득 채워진 채소와 과일의 모습을 보며 감탄했습니다. 모든 것이 컴퓨터에 의해 제어되고 센서들이 온도, 습도, 빛을 철저히 관리하는 모습이 인상적이었습니다. 모든 세부 사항에 세심한 정성이 느껴졌고 처음 품었던 의심이 서서히 사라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김민재 씨가 이 기술들이 어떻게 작동하는지 하나하나 설명해 주실 때 저는 경청하며 스마트팜이 가능하도록 만들어진 노력과 창의력을 조금씩 이해하기 시작했습니다. 연구센터를 거닐다 보니 혁신의 맥박이 제 주위에 가득 느껴졌습니다. 서늘한 공기와 기계들이 자연과 어우러져 부드럽게 작동하는 소리가 마음을 편안하게 했습니다. 저는 질문을 던지고 대답을 귀 기울여 들으며 모든 세부 사항이 중요하고 흥미롭게 느껴졌습니다. 이 아이디어들이 혹시 고국의 혹독한 사막 환경에 어떻게 적용될 수 있을지 상상해 보았습니다. 이번 여정은 단순히 새로운 방법을 배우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사고방식을 깨닫게 해주는 소중한 경험임을 깨달았습니다. 하루가 저물 무렵 머릿속은 새로운 아이디어와 이미지들로 가득 찼습니다. 강력하면서도 부드럽게 생명을 키울 수 있는 기술을 보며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생명을 잉태할 수 있다는 가능성을 느꼈습니다. 호텔방에 누워 밤을 보내며 친절한 얼굴들과 인상 깊은 연구센터 그리고 열정 가득한 사람들의 모습을 되새겼습니다. 처음의 의심은 점차 호기심과 희망으로 바뀌고 있었습니다. 이번 한국으로의 여정은 단순한 업무 여행이 아니라 제가 전에 상상해보지 못한 방식으로 배우고 성장할 새로운 장의 시작임을 깨달았습니다. 저는 온실에서의 그날을 마치 긴장감 넘치는 영화의 한 장면처럼 기억합니다. 김민재 씨와 함께 스마트팜 기술로 식물들이 전에 본 적 없는 방식으로 자라는 넓고 현대적인 시설을 둘러보았습니다. 온실은 신선한 채소와 과일들이 줄지어 놓여 있었고 따스하고 부드러운 빛으로 감싸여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모든 것이 차분하고 체계적으로 보였고 이 시스템들이 어떻게 어우러져 식물들이 건강하게 자라는지 배우고자 하는 마음이 간절했습니다. 복도를 걸으며 저는 컴퓨터와 센서들이 각각의 식물을 세심하게 모니터링하는 모습에 감탄했습니다. 작은 화면에는 온도, 습도, 그리고 빛의 양이 표시되고 있었습니다. 김민재 씨께서는 이 장치들이 자연 그대로는 아니더라도 각 식물이 적절한 양의 물과 햇빛을 받을 수 있도록 해준다고 설명해 주셨습니다. 저는 마치 기술과 자연이 완벽한 조화를 이루며 함께 춤을 추는 숨겨진 세계를 발견하는 듯한 기분으로 귀 기울여 들었습니다. 그러던 중 갑작스럽게 제 심장이 터질 듯 뛰게 만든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경보음이 울리기 시작하더니 온실은 요란하고 날카로운 소리로 가득 찼고 선명한 붉은색 경고등이 여기저기서 깜빡이기 시작했습니다. 충격에 빠진 저는 주위를 둘러보며 심장이 두근거렸습니다.
김민재 씨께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습니까? 라고 물었더니 그분께서는 냉각 시스템이 고장나면서 온실 내 온도가 급상승하고 있다고 신속하게 설명해 주셨습니다. 그 순간 저는 두려움과 동시에 결연한 의지를 느꼈습니다. 기술자들이 얼굴에 진지함을 띠고 방을 가로지르며 문제를 해결하려 애쓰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차분하고 통제된 환경이 갑자기 긴박한 에너지로 가득 찬 듯 했습니다. 한때 평온하게 모든 세부 사항을 기록하던 컴퓨터들이 경고 메시지를 깜빡이기 시작하며 전체 시스템이 무너지기 직전인 것처럼 보였습니다. 저는 비록 엔지니어는 아니었지만 도움을 드리고자 하는 마음이 커서 기술자 팀에 합류하여 문제 해결에 동참했습니다. 센서의 수치를 모니터링하기 위한 체크리스트를 받았고 모든 지시를 성실히 따르려고 노력했습니다. 손은 살짝 떨리며 데이터를 기록했고 눈은 화면에 고정되어 있었습니다. 마치 모든 순간이 영원처럼 느껴지는 가운데 우리는 모두 하나 되어 재난을 막기 위해 힘을 모았습니다. 서서히 저희의 공동 노력이 결실을 보기 시작했습니다. 기술자분들께서 제어판의 설정을 조정하시자 온도 수치가 내려가기 시작했고 붉은 경고등도 점차 사라지더니 마침내 경보음이 멈추었습니다. 그 순간 저는 안도의 물결을 느꼈습니다. 아직도 아드레날린이 솟구쳐 제 심장은 두근거렸지만 동시에 오늘의 위기를 극복한 팀워크와 신속한 대처에 대해 깊은 존경심을 느꼈습니다. 이 극적인 사건은 저에게 중요한 교훈을 안겨주었습니다. 아무리 첨단 기술이라도 예기치 못한 문제에 직면할 수 있으며 제대로 작동하기 위해서는 인간의 관심과 돌봄이 필요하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저는 온실을 떠나면서 스마트팜이 단순히 기계와 센서의 문제가 아니라 사람들이 함께 모여 침착하게 문제를 해결하는 과정임을 새롭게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이 경험은 제 안의 불씨를 지폈고 앞으로 이 흥미로운 분야에서 더욱 배우고 기여하고자 하는 결심을 굳게 만들었습니다. 저는 어느 날 아침 뱃속에 이상한 기분을 느끼며 일찍 일어났습니다. 오늘은 저희가 컨테이너형 스마트팜을 방문하는 날이었습니다. 혹독한 사막에서도 신선한 채소를 재배할 수 있도록 첨단 기술 시스템이 갖춰진 작은 건물이라고 들었지만 제가 직접 경험할 날이 다가오리라곤 상상도 못했습니다. 현장에 도착하자 컨테이너는 밝은 색으로 칠해진 작고 현대적인 상자처럼 보였으며 자연광이 들어오는 창문들이 있었습니다. 내부에서는 정돈된 공간에 식물들이 줄지어 자라고 있었습니다.
김민재 씨께서 모든 시스템의 작동 원리를 자세히 설명해 주셨습니다. 물 재활용 시스템, 에너지 절약 조명, 그리고 컨테이너 내부의 모든 세부 사항을 모니터링하는 센서들에 대해 들으면서 이 작은 공간이 많은 가족에게 충분한 식량을 생산할 수 있을지 상상해 보았습니다. 김민재 씨께서 물 재활용 시스템에 대해 설명하시던 중 갑자기 어두운 구름이 우리 위에 모이기 시작했습니다. 하늘은 무거워졌고 바람은 세차게 불어오기 시작했습니다. 밖을 내다보니 거대한 모래 폭풍이 다가오고 있었고 강한 바람과 소용돌이치는 모래 때문에 외부의 모든 것이 흐릿하고 위험해 보였습니다. 폭풍의 소리가 점점 커지자 제 심장은 빠르게 뛰기 시작했습니다. 컨테이너 내부에서는 상황이 급변하기 시작했습니다. 보안 시스템이 화면에 경고 메시지를 표시하기 시작했고 한때 원활하게 데이터를 기록하던 센서들이 이제는 이상한 숫자들을 깜빡이며 경고를 보내고 있었습니다. 모래 폭풍이 컨테이너 내부의 섬세한 균형에 영향을 주고 있다는 것을 깨닫자 등골이 오싹해졌습니다. 바람 소리와 덜컹거리는 금속 소리가 방 안을 가득 채우며 마치 실제 전투가 벌어지고 있는 듯한 느낌을 주었습니다. 저는 김민재 씨와 한국 엔지니어들이 즉각적으로 행동에 나서는 모습을 지켜보았습니다. 그분들께서는 제어판의 설정을 빠르게 조정하시며 집중하시는 모습이 인상적이었습니다. 한 기술자께서 폭풍이 우리 기술의 한계를 시험하고 있다고 간단히 설명해 주셨습니다. 모든 센서와 시스템이 그 어느 때보다 열심히 작동하도록 밀어붙여지고 있었습니다. 저는 상황이 이렇게 빠르게 변하는 것에 두려움과 놀라움을 동시에 느꼈습니다. 그 순간 저도 도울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엔지니어분들 옆에 서서 지시를 꼼꼼히 따르며 모니터에 나타나는 모든 변화를 기록했습니다. 손은 떨릴 정도였고 저희는 신속하게 움직이며 각 시스템이 정상적으로 작동하는지 하나하나 점검했습니다. 매 순간이 마치 시간과의 경주처럼 느껴졌습니다. 서서히 저희의 팀워크가 결실을 보기 시작했습니다. 화면의 수치들이 안정되기 시작하고 큰 소리의 경보음도 점차 잦아들었습니다. 엔지니어분들께서는 필터를 조정하시고 센서를 재보정하여 데이터가 다시 정상적으로 보이도록 하셨습니다. 외부에서는 모래 폭풍이 계속 휘몰아쳤지만 작은 컨테이너 내부에서는 질서가 회복되고 있었습니다. 폭풍이 마침내 잦아든 날의 끝자락에서 저는 깊은 안도의 마음을 느꼈습니다. 이번 궁극의 시련은 단순히 기술의 문제가 아니라 위기의 순간에 사람들이 함께 모여 힘을 합치는 것임을 깨달았습니다. 저는 아무리 첨단 시스템이라도 혹독한 도전을 견디기 위해서는 세심한 돌봄과 팀워크가 필요하다는 중요한 교훈을 얻었습니다. 그날 스마트팜 기술의 진정한 힘과 그것을 다루는 사람들의 헌신을 깊이 이해하게 되었고 함께 노력하면 우리가 이룰 수 있는 성과에 대해 큰 희망을 갖게 되었습니다.
온실과 컨테이너형 스마트팜에서의 격렬한 경험 후 저는 세상을 다른 시각으로 보기 시작했습니다. 한국에서의 여정은 처음에는 의심과 머뭇거림으로 시작되었지만 이제 제 마음은 새로운 가능성에 서서히 열리기 시작했습니다. 다른 나라로부터 배우는 것은 단순히 새로운 방법을 공부하는 것을 넘어 문제를 해결하는 또 다른 방식을 이해하는 것임을 깨달았습니다. 연구센터의 조용한 방에 앉아 저는 그날의 모든 순간들을 머릿속에 되새겼습니다. 온실에서 경보가 울릴 때 제 심장이 얼마나 빠르게 뛰었는지, 그리고 컨테이너형 스마트팜에서 센서 데이터를 기록하며 제 손이 떨렸던 기억이 생생했습니다. 그러나 모든 도전 속에서 한국의 엔지니어들과 기술자들이 침착한 결연한 모습으로 함께 일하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들의 팀워크는 마치 모든 발걸음이 중요한 리허설된 춤과 같았습니다. 위험에 맞서는 그들의 단합된 힘 덕분에 저는 성공이 한 사람에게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함께 협력하는 집단의 힘에서 온다는 것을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첨단 스마트팜 기술이 단순한 컴퓨터와 센서들의 집합이 아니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것은 수많은 어려움을 극복하며 쌓아온 창의성과 노력의 상징이었습니다. 김민재 씨께서 한국이 겪어온 고난과 그 고난이 어떻게 새로운 아이디어로 이어졌는지 들려주셨던 이야기가 떠올랐습니다. 듣다 보니 비록 한국이 농지가 제한된 작은 나라일지라도 그 국민들이 자연과 조화를 이루며 놀라운 해결책들을 발전시켰다는 사실이 더욱 크게 다가왔습니다. 그것은 회복력과 지혜의 교훈이었습니다. 긴 하루를 마치고 한국 동료들과 함께 조용한 저녁 시간을 보내며 저는 그들의 생각과 삶에 대해 질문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의 대답은 간단하고 진솔했습니다. 그들은 모든 도전이 배우고 발전할 수 있는 기회임을 이야기해 주셨습니다. 그들의 열린 마음과 솔직한 공유 덕분에 저는 기술뿐만 아니라 노력과 협업의 가치에 대해 배울 것이 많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희망을 볼 수 있는 그들의 능력에 감탄하게 되었습니다. 그날 저녁 부드러운 조명으로 빛나는 한적한 거리를 천천히 걸으며 저는 사우디아라비아의 고향과 우리 방식이 얼마나 다른지 생각했습니다. 한국 기술에 대한 저의 의심은 사라지고 대신 제가 직접 목격한 치밀한 계획과 혁신에 대한 진심 어린 존경심이 자리 잡았습니다. 진정한 발전은 변화에 마음을 열고 기꺼이 적응하는 데서 온다는 것을 이해했습니다. 그 조용한 순간 저는 이 교훈들을 반드시 고향으로 가져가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전통적인 농업 방식을 변화시키고 우리 땅에 밝은 미래를 가져다 줄 수 있도록 새롭게 얻은 지식을 활용하겠다고 굳게 결심했습니다.
하루가 끝나갈 무렵 제 안에는 희망과 존경, 그리고 서로 배움으로써 세상을 바꿀 수 있다는 믿음이 자라나고 있음을 느꼈습니다. 사우디아라비아로 돌아오면서 저는 새로운 아이디어와 교훈들로 가득 찬 보물 상자를 안고 온 듯한 기분이었습니다. 한국에서의 시간이 저를 상상도 못할 만큼 변화시켰습니다. 모든 순간이 서서히 제 의심을 희망으로 바꾸어 주었습니다. 이제 저는 이 경험들을 고국의 동료들과 나눌 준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사우디 농업기술개발청 사무실에 들어섰을 때 제 심장은 설렘과 긴장으로 두근거렸습니다. 한국에서의 제 이야기가 사막농업에 대한 우리의 시각을 바꿀 수 있으리라 믿었습니다. 저는 모든 분들을 모아 회의를 열고 제가 보고 배운 것들을 차분하게 설명했습니다. 이해하기 쉬운 간단한 말로 천천히 그리고 분명하게 이야기하여 현대기술을 경험해보지 못한 분들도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첨단 온실 컨테이너형 스마트팜 그리고 위기 상황에서 모두의 힘으로 문제를 해결했던 팀워크에 대해 상세히 설명했습니다. 제 이야기를 듣는 동료들의 눈에 놀라움과 호기심이 떠오르는 것을 보았습니다. 저는 스마트팜 기술이 단순히 첨단 기계나 컴퓨터에 국한된 것이 아니라 그 이면에 있는 사람들에 관한 것임을 설명했습니다. 김민재 씨와 한국 엔지니어들께서 마치 완벽하게 맞물린 기계처럼 함께 일하셨던 모습을 이야기하며 그들의 협력과 신속한 판단 덕분에 기술이 문제 발생 시에 인간의 도움으로 가장 잘 작동한다는 교훈을 얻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경보 소리와 거센 폭풍 속에서 두려움을 느꼈던 순간에도 모든 이들의 침착함과 결연한 의지에 깊은 감동을 받았던 경험을 나누었습니다. 모든 도전은 저에게 새로운 배움의 기회를 주었고 모든 성공은 혁신에 대한 믿음을 더욱 굳건하게 해주었습니다. 회의 중에 동료들의 질문에 답변할 때 그들의 눈에 희망의 불꽃이 피어오르는 것을 느꼈습니다. 전통적인 방법과 한국에서 얻은 혁신적인 아이디어를 결합하면 우리가 메마른 사막을 생산적인 땅으로 변화시킬 수 있을 것이라는 가능성을 이해하기 시작했습니다. 회의실의 분위기가 달라지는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새로운 프로젝트와 아이디어에 대해 이야기하기 시작했고 첨단 기술들을 우리 환경에 맞게 어떻게 적용할지, 그리고 한국 엔지니어들처럼 예기치 못한 도전에 대비할 수 있도록 우리 팀을 어떻게 준비시킬지에 대해 논의했습니다. 그날 회의가 끝날 무렵 저는 깊은 책임감을 느꼈습니다. 한국으로의 여정은 제 시각을 변화시켰을 뿐만 아니라 우리나라의 더 밝은 미래를 위한 문을 열어주었습니다.
저는 이 새로운 방법들을 적극적으로 도입하여 긍정적인 변화를 이끌어내겠다고 스스로 다짐했습니다. 제가 얻은 지식은 한 줌의 씨앗과도 같았으며 열심히 노력하고 팀워크를 발휘한다면 그것이 사우디아라비아의 모든 이들에게 도움이 되는 큰 결실로 자랄 것이라고 믿었습니다. 저녁에 사무실을 떠나며 하늘을 올려다 봤을 때 저는 커다란 낙관주의가 밀려오는 것을 느꼈습니다. 사우디 농업의 미래는 더 이상 옛 방식을 고집하는 것이 아니라 혁신과 협력을 받아들이는 데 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앞으로 도전이 닥치더라도 이제 저는 그 도전에 당당히 맞설 용기와 비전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저의 여정은 이제 막 시작되었고 다가올 밝은 미래가 제게 큰 희망과 결의를 불어넣어 주었습니다. 오늘 전달해드린 이야기는 여러분께 어떤 감동을 주었나요? 한국은 인구와 영토면에서 다른 나라보다 작을지라도 국민의 자부심과 눈부신 발전 속도는 누구에게도 뒤지지 않습니다. 제가 경험한 것처럼 한국인들의 창의성과 효율적인 시스템은 어디서든 쉽게 찾아볼 수 없는 특별한 매력이 있습니다. 일부에서는 아직도 자신들이 아시아와 세계의 중심이라고 주장하는 경우도 있지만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궁금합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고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또한 이 내용을 주변 분들과 공유해주신다면 우리 모두가 한국의 뛰어난 발전과 문화를 더 널리 알리는 데 큰 힘이 될 것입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